안녕하세요. 대전토토즐 페스티벌. 제가 박종훈이 간다로 여러분과 함께 하는데요. 여기는요, 명절 앞두고 1탄으로 어디로 왔습니까? 야, 중앙시장인데 가긴 가야 되는데 어디부터 갈까요? 벅적벅적 정말 사람들이 즐기는 곳. 축제는 즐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토토즐 페스티벌 박종훈이 간다. Go go go. 첫 번째 박종훈이 간다. 예, 대전토토즐 페스티벌. 어디로 왔냐면 클락션을 울려주잖아 밖에서. 근데 일단 마스크를 둘이 쓰고 있어가지고 예, 나중에 만나도 못 알아볼 수도 있는데.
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여기가 침구 관련돼서 뭐 다양하게 있는데 이 건물이 얼마나 됐어요?
네. 네. 한 50년 정도 됐어요.
아, 나하고 나이가 아니, 예. <laughs> 이 주차장 근처에 있어서 쇼핑하러 오기도 편할 것 같은데, 그럼 이불 종류 있고 베개, 뭐 쿠션, 그리고 뭐 앞치마.
<laughs> 네. 그럼요. 예. 음. 앞치마. 아, 그리고 뭐 소파 패드, 또 뭐 냉장고 손잡이, 슬리퍼 없는 게 없어요.
아, 어우, 어허, 어허, 없는 게 없네.
<laughs> 예.
이 많은 것들 중에 이제 선물하기 좀 편안한 게 이제 쿠션.
네. 네.
그러면 뭐 쿠션은 침대 옆에 놔도 되고 소파 옆에 놔도 되고 그렇죠.
음. 그럼요. 예. 네.
근데 앞에 보니까 와, 이 쿠션이 너무 이뻐요.
네.
근데 금액대가 여기 쿠션 대략 얼마?
쿠션이 한 10,000 원서부터 비싸게는 한 40,000 원까지도 예, 골고루 있어.
아무래도 이제 공이 많이 들어간 게 비싸겠지.
예, 그렇죠. 원단도 또 틀리고요.
오, 야, 근데 요런 쿠션 같은 경우 이게 딱 어우 이뻐라.
예.
이게 이제 젊은 취향도 있고 어르신들 취향도 있고 하는데 요것도 동그란 게 아주 이쁘고 이게 추석하고 딱 맞아.
네. 네네. 네네.
보름달.
보름달.
나도 보름달, 얘도 보름달, 쌍달.
맞아요.
예? <laughs> 보름달이 떴는데 저는 얘가 이렇게 아까부터 보여요.
네. 네. 아.
요게 이제 인형이자 쿠션이자.
쿠션이자 벽에도 쓸 수 있고.
아, 배도 되고 애기들은 배도 되겠네 충분하게.
네. 네. 안아도 되고.
아, 그러네.
<laughs> 네. 음.
그리고요, 이게 커플이란 말이죠.
네.
선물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
그렇죠.
야, 이 쿠션은 정말 우리 연인들 선물로, <laughs> 신혼부부들 선물로, 부모님 선물로, 이거를 아내를 사다 주면 혼날라나? 선물로.
조카들 사다 주세요. 예.
그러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이제 명절이고 앞으로도 이 방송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보실 텐데, 아, 요렇게 많이 이쁜 걸 갖다 놨는데 사야 되잖아.
네네. 음음음. 네.
많이 오시라고 좀 한 말씀.
여러분, 이 화면 보시면 저희 전통시장에 오셔서 살 거 많아요. 그러니까 요즘에 또 온통 그 전통 그 왜 상품권 있죠. 오늘의 상품권.
네.
그거 가져오시면은 또 10% 할인도 된다고 하니까 많이들 오셔서 이불도 있고 베개도 있고 없는 거 빼고 다 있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없는 건 찾지 마시고 있는 것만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있는 것만 찾아주세요.
그렇죠. 꼭 오시는 거를 약속을 예랑해야 되나.
네. 저랑.
약속해줘. 어우, 너무 이뻐요. 이야, 대전토토즐 페스티벌이 괜히 좋은 게 아니야. 이 축제 아니겠습니까? 근데 명절은 뭐요, 뭐. <laughs> 과일이잖아. 박종훈이 간다. 어디로 가? 아, 여기 과일이. 오, 하하. 이게 저 명절하면 예, 배 사과잖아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그럼요. 사과 명절하면은 뺄 수가 없지요.
그 죄송한데 요거 우리 저 어머니하고 닮았어.
네. 네. 닮았지요. 이게 통통할수록 더 좋아요.
예. <laughs> 아니, 배하고 사과잖아요.
<laughs> 네네네.
이 명절에는 뭐 이제 우리 조상한테 항상 조상님들한테 올리는 건데, 그러니까 배는 어떻게 골라야 돼?
기본으로 올려야 됩니다. 예, 예. 배는 뭐 아주 틈실하고 매끈하고 예쁜 거.
응. 매끈한 거.
예, 예, 예.
아, 일단 이뻐야 되는구나.
일단은 그림처럼 예뻐야 돼요.
아, 얘 너무 이쁘다.
네, 네, 네.
그리고 사과는요? 응.
사과는 뭐 일단은 네, 깔이 좋고, 네.
색깔? 깔 나왔어, 깔. 예.
아이, 그럼요.
예.
깔이 좋고 뭐 완전히 그냥 엄청 좋습니다, 이게. 네.
야, 색깔이 그냥 보기만 해도 입에서 침이 싹 고이는 게.
네네. 네. 아이, 그럼요.
그러니까.
여기 중앙시장이 최고입니다. 이게 과일하면은.
여기가 어디요, 여기가?
여기가 제일농산물 유통입니다.
제일로. 야, 그냥 상호에도 제일이 들어갔네?
중앙시장 제일농산물 유통. 아유, 그럼요. 저도 제일이고 제일입니다.
뒤에서 자꾸 기가 막히대야.
아유, 예.
<laughs> 과일값은 어때요, 요새?
<laughs> 과일값은 뭐 그리 비싸지 않습니다. 싸고 좋습니다. 네, 네.
아까 뭐 저 뒤쪽에서 저 선물용으로 저 포도나 샤인머스켓 사는데도 엄청 싸대.
아유, 그럼요. 샤인머스켓 뭐 2만 원밖에 안 합니다. <laughs> 네, 네.
그러니까 돈 잘 못 벌죠?
엄청 좋습니다. 네, 잘 못 벌어요. 네.
아니, 선하셔서 뭐 누가 좀 깎아달라면 깎아주고, 그러니까 더 달라면 더 주고.
네, 너무 너무 싸게 팔다 보니까 그냥 예, 거저 주다 보니까 못 팔아.
<laughs> 그래.
못 벌고 있어요. <laughs>
그러면 명절에 여기 와서 이제 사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네, 네.
사러 오라고 한 말씀 하세요.
네. 네. 대전 시민 여러분, <laughs> 우리 중앙시장은 애용해 주세요. 많이. 그리고 많이 싸게 팔고 정말 좋은 상품 싸게 드리고 있으니까 올 명절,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 정말로 와서 많이들 사가세요. 네, 선물도 많이 하시고.
예.
네.
중앙시장으로 오세요.
중앙시장으로 오세요. <laughs>